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76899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람보르기니 우라칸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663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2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89,900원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람보르기니 우루스 STX, N 람보르기니 우라칸 수퍼 트로페오 에보 이렇게 긴데 저는 너무 어려우니까 우라칸 우루스 이렇게만 부르도록 할게요. 처음 나오자마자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워낙에 람보르기니가 멋지고 또 새롭게 나온 스챔 시리즈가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좀 늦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리뷰를 전해드리게 됐네요. 박스 뒷면 보시면 차량의 뒷모습이 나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실제 차량의 이미지도 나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차알못이라 원래 어떤 차들인지 잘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얼마나 모습을 잘 표현했는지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미피 두 개가 나왔습니다. 왼쪽 남자가 검정색 차죠. 우라칸의 레이서고요. 오른쪽 여자가 녹색 차량인 우루스의 레이서입니다. 저는 이 두 개가 너무 헷갈리네요. 어쨌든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남자 레이서입니다. 일단은 의상 부분을 저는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굉장히 단순한 형태를 하고 있네요. 가슴팍에 이렇게 람보르기니 마크 맞나요? 네, 요거 빼고는 별로 특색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한 손엔 이렇게 공구를 들고 있고요. 한쪽 얼굴을 이렇게 씩 웃고 있네요. 돌려보시면 등짝도 그렇게 뭐 대단하진 않죠. 이 마크만 들어가 있고, 그리고 two face를 하고 있는데, 아이고 고개가 돌아갔네요. Two face를 하고 있는데 이쪽 얼굴도 나름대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헬멧을 씌워줘야죠. 헬멧을 씌워줘야지 레이서의 모습이 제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아마도 이 헤어를 씌워주면 위에가 안 다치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이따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자, 이번엔 여자 레이서입니다. 여자 레이서도 의상이 똑같죠? 네, 아까 남자 레이서랑 의상이 완전히 똑같아요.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 뭐 사실 뭐 두 개 들어있는데 두 개 다 토르소가 똑같아 버리면 사실 헤드밖에 다른 게 없다는 뜻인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뒷모습도 완전히 똑같고요. 얼굴도 얘는 one face만 하고 있었어요. 예, 어차피 헬멧 씌워주니까 벗겨주고요. 자, 헬멧 색깔은 다르죠? 얘는 검은색, 아까 남자는 흰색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 차이밖에 없네요. 자, 이제 두 대의 차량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이 우라칸, 그리고 이게 우루스죠? 네. <laughs> 자꾸 우로스 생각나요. 그 로션. 네. 그래가지고 저 자꾸 우로스라고 부르게 되는데, 어쨌든 얘는 우루스입니다. 근데 두 대 차량이 크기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좌우 폭도 같고요. 길이도 같아요. 길이도 같은데 높이 차이가 많이 나죠. 얘는 거의 바닥에 붙어 다니고 얘는 상당히 높은 차체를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한 1.5배 그 정도 차이가 나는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한 대씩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우라칸입니다. 우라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멋지게 나왔죠. 색상도 멋질 뿐더러 이게 무늬도 멋지고 뭐 금색 번쩍번쩍 거리는 느낌, 그리고 요 낮은 차체, 뭐 형태나 무늬나 다 너무나 멋지게 디자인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칭찬을 많이 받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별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스티커예요. 스티커가 30개가 들어가요. 요거 하나에 여기 30번 있죠. 요 하나에 30개가 들어가는데 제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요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를 하나 빼고는 다 샀거든요. 그런데 가장 많은 스티커가 쓰인 차량으로 기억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20 몇 번까지 있는 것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30번까지 간 애는 얘가 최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재밌을 겨를이 하나도 없어요. 계속 스티커만 붙입니다. 그냥 유일하게 여기 빼고는 다 스티커예요. 여기 곡선면 뭐 이런 것까지 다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 옆면까지 다 붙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조립하는 재미가 상당히 없었어요. 근데 뭐 디자인은 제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디자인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띄워주시면 이제 안쪽이 보이는데 여기는 뭐 마감이 좀 덜 된 느낌으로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맞다. 얘 한번 앉혀보기로 했죠? 얘를 앉혀서 헤어 쓴 상태에서도 되는지 봐야겠어요. 그때 페라리에서 이게 헤어가 안 됐잖아요. 헤어 때문에 안 됐잖아요. 이거 되게 좁네. 여기 왜 이렇게 운전석이 좁죠? 이거 왜 이렇게 좁게 만들었어? 이거 안 쳐지긴 하나? 이거 내가 잘못 만든 건가? 아, 안 쳐지네요. 안 쳐지는데, 자, 볼게요. 이거 뭐야? 아, 얘도 이거 안 되네? 얘도 헤어 씌우니까 이게 안 되네요. 이게 떠버려요. 헬멧을 씌운 상태로 이렇게 앉히면, 이러면 이렇게 되네. 이렇게 얘네가 이 낮은 차량들, 이렇게 약간 바닥에 붙어가는 차량들은 다 헤어 씌우면 안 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굉장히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치명적인데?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디자인은 잘 나왔고요. 방금 보신 것처럼 스티커, 그리고 여기 헤어를 씌우면 못 해온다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단점으로 느껴지네요. 그래도 이렇게 사방에서 좀 보여드려야죠. 네, 이쁘게 잘 나오긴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루스입니다. 자, 이게 차가 높죠? 차가 높은 게 이제 우라칸은 원래 낮으니까 이제 그거랑 비교해서도 높지만 그냥 일반적인 다른 스챔, 일반적인 차량과 비교했을 때도 훨씬 높은 높이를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그리고 바퀴 부분 보시면 바퀴 크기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 휠 커버 있죠? 휠 커버도 다른 휠 커버를 쓰게 돼요. 좀 큼직한 다른 휠 커버를 씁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했던 거는 이 우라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대 브릭이 하나 있죠. 그래서 그 겉에다가 이제 살을 더해서 이렇게 차의 모습을 만드는 기본 틀이 이제 일단 제공되는 거죠. 그런데 요 우루스 같은 경우는 그냥 밑판에다가 이제 살을 더해서 차의 모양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조립법이었어요. 처음 부분이. 스티커가 일단 좀 적게 들어가요. 이것도 뭐 완전히 적다고 할 수는 없는데 여기는 이건 나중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요거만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훨씬 수월하게 조립되고 중간에 이렇게 막 맥이 끊기는 느낌, 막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부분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위에 뚜껑을 열어주시면 여기는 운전석뿐만 아니라 뒤에 공간이 따로 있어요. 뭐 이거 짐칸인가요? 뭐 뒷자리인지 짐칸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차 잘못이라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여기는 뒤에 뭐 따로 칸이 또 있다는 거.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위에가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자 레이서가 뭐 헤어를 껴도 헤어는 여자 레이서도 좀 애매하긴 하다. 왜냐하면 이게 헤어가 높잖아요. 그래서 여자 레이서도 혹시라도 이게 안 씌워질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어렵지? 이게 전체적으로 뭔가 레이서를 안 치는 자리가 되게 불편해진 느낌이 드네요. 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거 팔이 걸리네. 얘는 팔이 걸려버려요. 아예 이거 안 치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한데 이거? 아, 그래도 닫혀지긴 하네요. 아, 근데 헤어를 씌웠더니 얘도 좀 뜹니다. 오, 이거 뭐야. 헤어 씌우면 둘 다 안 되네요. 와, 이것도 안 되네. 와, 결국은 레이서들은 자리에 앉힐 때는 이 뭐죠, 헬멧을 씌워줘야 돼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와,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여기 부분 이 팔이 걸려요. 뒤로 이게 만약에 확 제껴지면 얘가 이렇게 이 틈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제껴지질 않으니까 뒤에 등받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팔이 걸려버려요. 이건 당연히 높으니까 헤어를 씌워도 닫혀지고 또 뭐 헬멧을 씌우면 당연히 닫혀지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이것도 여자가 헤어가 이제 뒤에 묶음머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걸려서 얘도 닫히질 않네요. 그래서 결국은 얘도 헬멧을 씌워줘야지만 닫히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 부분도 좀 아쉽네요. 자, 이번에는 스타트 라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정말 보여드릴 것도 없습니다. 진짜 조립도 간단하고요. 뭐 별거 없는데 딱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기 신호등이 있죠. 초록 신호등이 있는데 위에 이쪽을 보시면 짠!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요게 이제 차량들 스타트하는 스타트 라인처럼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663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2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89,900원입니다. 일단은 브릭수 대비 가격이 그렇게 높은 느낌은 아니었는데 막상 조립을 해보니까 이 스티커가 너무나 거슬리게 많이 들어있어요. 뭐 두 개 합치면 거의 뭐 한 40개가 넘게 들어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조립하는 재미를 느끼기에 이렇게 여유가 없는 느낌이 있었어요. 계속 뭔가 하려 그러면 스티커 붙이고, 뭔가 하려 그러면 스티커 붙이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인 흐름이 너무 많이 끊깁니다. 특히나 우라칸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조립법도 나름 재밌었거든요. 그런데 그 장점들을 다 이 스티커가 깎아먹어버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도 너무 특색 없게 두 명 똑같은 토르소를 넣어줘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다 저도 발견한 건데, 둘 다 이제 헤어를 씌워주면 뚜껑이 안 닫히잖아요. 이런 거 뭐 페라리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 이런 게 또 이렇게 발생할 줄은 몰랐거든요. 저는 뭐 페라리만 잠깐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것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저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돼버렸네요. 개인적으로는 자동차를 정말 너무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람보르기니 뭐 소유자셔서 이거 뭐 기념으로 갖고 싶다 뭐 이러신 분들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자인은 둘 다 괜찮게 나왔다는 거, 생각보다 우루스도 이쁘게 나왔다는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레고 스피드 챔피언 76899 람보르기니 우루스 STX와 람보르기니 우라칸 슈퍼 트로페오 에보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